세상에 이게 무슨 일일까요? 머리 감고 자세히 보니 더 슬퍼지네요. 원래 머리숱도 많고 모발도 두꺼운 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외부에서 일을 자주 하고 낚시도 가고 그런데 모자는 쓰기 싫어하고 그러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되었네요. 자주 가는 미용실에 갔더니 이런 분들을 위해서 머리 두피 염색을 한다고 하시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진행하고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유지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은 처음으로 진행해본 영상입니다. 그래도 본인 만족도가 좀 있었어요. 전에는 머리를 심어야 하나 어째야 되나 하고 고민 많이 하셨거든요. 지금 이 사진과 영상은 두 번째 진행하러 간 사진과 영상입니다. 카약과 보트 관련 유튜브에서 웬 두피 염색 영상이지 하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낚시 가실 때, 외부에서 일하실 때 모자도 잘 쓰시고 두피 관리 잘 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햇빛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면서 두피도 꼭 신경 쓰세요.